그럼 룸투어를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룸투어 집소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작년 이맘때쯤인가? 옷방 소개 같은 거 찍으면 좋을 것 같다고 댓글이 하나 <laughs> 달렸었는데 저도 너무 그런 게 해보고 싶었거든요. 이사 온 김에 가구도 막 사고 꾸미고 했는데 제가 부득이하게 4개월도 안 돼서 또 이사를 가게 됐어요. 이사 가야만 하는 상황인데 막상 이사 가려니까 또 서운하고 아쉽고 섭섭해서 <laughs> 룸투어랑 집 소개, 뭔가 옷방 소개를 한번 찍어봤어요. 그럼 룸투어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부엌이랑 거실이 연결돼 있어서 여기 엄청 탁 트여 있어요. 이 탁 트여 있는 거실. 제가 강아지를 키우니까 좋겠다 이런 생각도 있었고, 이 집에 원래 빌트인 되어 있는 냉장고가
한 칸짜리라 좀 작아가지고 이 집에 맞는 저 냉장고도 사고 TV도 <laughs> 욕심내서 새로 사고 이 소파도 새로 사고
이렇게 다 꾸며놨는데 이사를 가게 돼서 너무 아쉬워가지고
제 친구들이 제 집 놀러오면 하는 말이 <laughs> 정말 강아지들 살기 제일 좋은 집이라고. 이렇게 바닥에 매트도 다 깔아놨어요. 이렇게 복도식이랑 이렇게랑.
여기 공기청정기 반다리가 집 임시보호 얼마 안 됐을 때 조금 시야를 못 가릴 때 실수한 적이 있어서 이렇게 박스 깔아뒀어요. 이젠 실수 안 하고 잘해요.
그리고 여기는 옷방.
이 곳도 공들여서 꾸민 것 같아요. 치수 재고 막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벽이 약간 라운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막 길이 재가지고 하고,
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어요.
그리고 가방들. 야경도 좋고, 야경이라 해야 되나? view도 좋고 제가 자주 가는 곳들이 가깝고 또 강아지 병원이 진짜 근처예요. 그래서 이 집 참 좋았는데 이사 온 지 몇 달 안 돼서 벌써 또 이사 갈 생각을 하니까 너무 서운하고 아쉽기도 하고
근데 또 이 집 살면서 불편했던 것들을 생각하면 빨리 가야 될 것 같긴 하고
마음이 복잡합니다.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안방. 제가 원래 방 3개짜리 있었는데 제가 진짜 maximalist예요. <laughs> 강아지들을 키우니까 강아지들 막 유모차나 이런 강아지들 짐도 많고 제가 혼자 살아도 엄마 아빠가 자주 오시기 때문에 그런 공간도 필요하고 여러모로 방 3개에서 방 2개를 올려니까 부담이 컸는데 2개 중에 안방이 엄청 넓어요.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방에 항상 여기서 애들이 방으로 우다다 하면서 뛰어갈 때 자꾸 넘어져서 이걸 깔아줬어요. 부엌 있던 건데 이쪽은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화장실이랑 파우더룸이라고 하나? 그런 데가 있고 여기는 안방. <laughs> 맞다. 이 집 이사 와가지고 이 침구도 막 새로 사고 그랬거든요. 너무 아쉬워. 통창으로 돼 있어서 덥긴 한데 그래도 이쁘고 좋아요. 여기도 이렇게 밖에 통창, 아이고! 밖에 통창으로 돼 있어서 잘 보이고 킹사이즈 침대에다가 막 이런 매트도 2장씩 깔고 강아지 이게 대형견 쿨패드 같은 건데 이런 강아지 침대나 강아지 매트 이런 게 깔 게 많아가지고 공간이 많이 필요한데 충분해서 그건 정말 좋았어요. <laughs> 여기는 원래 빈 공간으로 뒀었는데 제가 노트북으로 편집하는 걸 공부하면서 이렇게 이런 공간을 만들었어요. 요 불 하나 켜두고 약간 이렇게 애기들은 자라 그러고 전 저기서 혼자 막 편집하고 그래요. <laughs> 네, 왜 자꾸? 여긴 파우더룸, 여긴 파우더룸 이렇게 막 신발 이런 막 요런 거 막 애정이 담긴 집인데.
그렇습니다.
TMI이긴 한데 제가 취미가 취미? <laughs> 취미라고 하나? 제가 부동산 시세 확인하는 게 제 취미예요. 지나가다가 좋아 보이는 집 있거나 저런 데는 얼마나 할까 하고 틈만 나면 검색해보고 그러거든요. 근데 그러다가 3년 전에 이 집을 알게 되고 아, 이 집에 살아보고 싶다, 가고 싶다 했는데 이렇게 운 좋게 오게 된 거. 취미가 부동산 시세 확인이다 보니까 그냥 심심할 때 지금 얼만가? 지금은 뭐 최근에 거래가 어떤가? <laughs> 살 능력도 전혀 안 되고 뭐 끼지도 못하면서 <laughs> 괜히 그런 보는 게 취미였는데 보다가 이제 좋은 가격에 <laughs> 잘 맞아서 오게 됐는데 제 탓이죠. 제가 꼼꼼히 확인하고 왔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탓에 문제들이 좀 생겨서 이사 가게 됐어요. 막상 이사 가려니까 또 엄두도 안 나고 제가 강아지들 있으니까 이사하려면 강아지들 호텔링 맡기고 벌써 막 머리가 아픈데
그래도 부동산 측에서 많이 도와주고 계셔서 네, 이 문제점들 때문에 제가 그래도 부동산
그래서 퇴거 요청하고 이사를 준비 중입니다. 그래도 잘 해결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<laughs>